벌이 번식하기 시작하니까 이렇게 덧집을 막 달고 있습니다. 덧집을 자세히 살펴보니 아주 앙증맞은 일벌집입니다. 이제 신왕이 처녀가 시집가서 신왕이 되었는데 산란을 하기 위해서 준비하는데 산란 공간이 없으니 이렇게 헛집을 달고 있습니다. 빨리 소비를 증소해줘서 산란을 원활하게 할 수 있도록 도와줘야겠습니다. 자, 번식기에는 꿀벌을 잘 번식시키고 진드기 응애 구제를 잘 해주어야 기는 벌이 없고 내년까지 잘 보존할 수 있습니다. 꿀 따고 나서 이렇게 번식을 시작하는 아주 귀한 벌들 잘 사육해서 잘 번식시켜서 이제 방꿀을 좀 바라봐야겠어요. 방꿀을 바라볼 수 있는 아주 주력 부대입니다. 격왕판 없이 지금 산란을 받고 있습니다. 2층에 소비 증소 꼭 필요한 시기라는 걸 덧집으로 알 수 있습니다.